네, 안녕하세요. 저기서 김밥 하나 사와서 같이 먹어도 되나요?
예, 몇 분이세요?
혼자.
아, 예, 갖고 오세요.
네.
예.
안녕하세요. 두 줄부터인가요?
예, 이번
이거 떡볶이 하나만 포장해주세요. 네. 보배김밥에서 김밥을 사고, 보배김밥의 사장님한테 추천받은 분식집에서 떡볶이를, 매운 순대를 먹어요.
이모 수고하세요. 아, 고맙습니다.
여기서 먹어도 될까요? 예. 네네. 네. 감사합니다. 이 장은 경상도에서 먹을 때만 나오고 정말 맛있어요. 이 맛을 서울에서 느낄 수가 없죠. 떡볶이, 김밥, 우엉김밥. 오늘은 러닝을 25km를 뛰었기 때문에 엄청 지금 배가 고픈 상태. 뭘 먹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자주 오는 게 아니라서 다 포장을 해왔습니다. 근데 집 사장님께 양해를 구하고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고 감사합니다.
요것도 이렇게 예쁘게 표현하고.
<laughs> 못 먹으면 제가 그대로 싸가야 돼.
모자라면 더 얘기하세요. 드릴게요.
아예 감사합니다. 모자라면 더 주신다고 하시네요. 인심도 호하시고. 매운 순대랑 이게 보통 순대랑 이제 섞인 거예요. 이 매운 순대가 뭐 여러 군데 이제 생겼을 텐데 아마 여기가 원조일 거예요. 이게 얼마 전부터 이 매운 순대가 엄청 땡겼어요. 이게 먹어보면 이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. 이 맛이야. 두 개. 한 번. 경주에서 순대를 먹었을 때 특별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건 이 쌈장 때문입니다. 이거 호불호 없을 것 같아요, 이거는. 이게 진짜 단짠, 단짠. 진미분식에서 산 떡볶이. 달아, 달아. 밥을 먹어야 돼, 밥을. 우엉을 김밥에다가 우엉을 이렇게 많이 얹어 주시잖아요. 얹어가지고. 세 가지를 다 먹어봤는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맛도 있고 배도 고프고 최고의 조합이에요. 두 줄이 1인분인데 7,000원. 뭐 서울에서 한 줄에 5,000원씩 하니까 그렇게 따지면 비싼 건 아니네요.
네, 고맙습니다.
단짠. 우엉은 단맛이 많지 짜진 않아요. 내장 중에 모서리가. 또 허파죠, 허파. 싱싱해. 부드러워요, 부드러워. 녹아, 녹아.
천천히 다 먹고 싶다. 엄청 바쁘네요. 앉아 드시고. 사실 아침에 에너지바 하나 먹고 에너지를 다 쓰고 지금 밥을 먹는 건데, 김밥 한 줄 먹고 떡볶이 한 3분의 1 먹었나? 순대 포장할 거고 못 먹겠어.
건강하세요.
아쉬워. 잘 먹었습니다. 경주에서는 순대 포장을 하면 이렇게 신문에 돌돌 말아서 사주십니다. 왜냐, 따뜻하게 가져가서 먹으라. 옛날부터 그랬어요. 제 어릴 때부터.